네, 영상이 다 날아간 관계로 한동안은 조금 매끄럽지 못한 영상들이 올라올 거예요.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그럼 여기는 제가 어떻게 끈을 이어갔냐면요. 맨 처음에 이 남은 요 실로 그냥 쭈루룩 사슬코를 넣었어요. 사슬코를 넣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로 쭉 한번 온 것 뿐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다시 홈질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스토퍼를 만드는 거는 어, 이렇게 원형뜨기 해서 여덟 코를 넣으시면 돼요. 그 여덟 코를 저랑 한번 같이 음, 떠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주시고요. 그런 다음 사 호 코바늘로 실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한 바퀴 그냥 여기 위에 사슬코를 넣어주세요. 이걸, 이거는 세지 않고 그 다음부터 여덟 코, 그 다음에 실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가져와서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넣고 둘, 셋, 여덟, 다 됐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남아있는 이 실을 한번 살살살살 이렇게 잡아당겨 줍니다. 이렇게 잡아당겨 주신 다음에 모양을 이쁘게 펴주세요. 그리고 나서 맨 처음에 어, 짧은뜨기 했던 곳을 찾으면 여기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바늘을 넣고 그 다음에 요 실은 이렇게 안으로, 음, 남아있는 실은 이렇게 얹은 다음에 여기로 빼뜨기 한번 하나 가져오고 다시 또 한번 가져오고 그리고 나서 다시 사슬코 한번 해주신 다음에 가위로 싹둑 잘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두 녀석은 그냥 우리가 편히 알고 있는 그냥 홈질로 녀석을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이렇게 음, 스토퍼가 쉽게 완성이 되네요. 아, 오늘 비가 오는데 빗소리가 참 좋아요. 문을 열어놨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꽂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아 보기 좋게 그냥 흉하지만 않게 편안하게, 방법은 따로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기 쉬우신 걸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왔으면 이 옆으로 다시 뺄 거예요. 빼고 나서 여기 다시 홈에 이쪽에다가 이렇게 연결 연결 해줍니다.
이렇게 연결됐으면 다시 요 녀석은 일로 가서 그리고 나서 여기로 다시 가고, 네, 요렇게 코 막은 핀으로 이렇게 약간 이제 위치를 잡아주신 다음에요. 음, 지금 실을 여기 있는 걸 일로 가져왔어요. 그런 다음 저는 지금 이제 중형 아니면 대형 사이즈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삼각형을 살짝 잡아줄 거예요. 삼각형을 잡아주시고 양쪽 사이드 다 삼각형을 잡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어, 앞에 앞면이 울더라고요. 그래서 앞면을 울지 않게 겉에 이 안에 있는 부분만 살짝살짝 이제 홈질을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일로 나가서 옆까지 이렇게 실을 빼는 게 아니라 바늘로 그냥 이 안쪽 면에서 어, 지금 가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만 살짝만 바늘을 해줄 겁니다. 실을 빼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각형 만들어서 마스크를 형태를 잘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쉽게 쉽게 할 수 있으니 음, 천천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앞으로 왔으면 실이 이쪽으로 실을 가져간 다음 지금 이제 실이 역 끝에까지 통과를 못하, 이, 이렇게 실이 이렇게 통과를 못하기 때문에 약간 바느질 홈질을 할 때 답답한 느낌은 있어요. 그렇지만, 어, 그렇게 하면 또 제가 아까 전에 흰 색깔 마스크 부분을 무니까 모양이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살짝만 끼고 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끝에는 이렇게 끝부분은 이렇게 다 한번 보라 색깔 있는 부분에서 통과 해주시고 이 안쪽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통과. 네. 네. 그 다음에 얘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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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을 가져오신 다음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다시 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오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 내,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지금 삼각형 이렇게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모양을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여기서 매듭을 그냥 살짝 이렇게 접어 해주시고요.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이렇게 매듭을 해주시고 실을 옮길 거예요. 이 안으로 가서 이 안쪽으로 가서 실을 이쪽으로 쭉 옮길 거예요. 홈질을 해가면서.
네, 이 정도 왔으면 이제 얘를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지금 왔으니까 대각선으로 바늘을 넣고 여기에서는 하나, 둘, 세 단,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세 단쯤에 이렇게 살짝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주시고, 그런 다음 곧바로 다시 이 녀석으로 통과. 그리고 나서 다시 이쪽으로 가서 여기 보이시는 이 안쪽 면에서 안쪽 살짝만 들고 겉면은 다치지 않게 안쪽에서만 살짝 실로 올린 다음에 다시 이 녀석으로 통과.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여기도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한번 잡아 주시고요. 이제 지금 윗면은 바느질이 다 됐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살짝 벌려지게끔 다 됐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매듭을 한번 져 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살짝 살짝 이동을 할 거예요. 여기는 이 아까 전에는 세로, 요 세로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었었지만 이제는 여기 이 옆면에다만 해서 위로 올라갈 거예요. 위로 하겠습니다. 옮겨서 이제 끈을 같이 한번 이쪽에 있는 이 끈을 여기다가 고정을 시키도록 해볼게요. 네, 실을 이렇게 끝까지 갖고 오셨으면 그 다음에는 요 마스크 끈을 그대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꼬임이 없이 하려고 어, 꼬임을 풀어주시고 잡아 당겨서 이렇게 갖고 왔으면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어, 옆면으로 끈을 잡아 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단단하게 홈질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아랫면의 삼각형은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지금 아랫면이 넓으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아랫면은 여기까지 가서 이렇게 크게 좀 더 모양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여기 이 실을 일로 또 가져가서 이렇게 세모나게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렇게 바느질이 다 됐어요. 그래서 내면이, 내면이 이렇게 쫀쫀하게 다 잡혔고요. 마지막으로 마스크 끈을 다시 한번 아까와 같이 간단한 홈질로 잡아주시면 돼요. 마스크 끈이 꼬이지 않게 이렇게 최대한 풀어주시고요. 이거는 쓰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꼬임도 풀리면서 자리가 잡힐 거예요. 끝에서 마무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완성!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끝에 다시 넣고 어, 매듭을 살짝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끈 사이사이에, 실 사이사이에 넣으셔도 돼요. 저는 한번 매듭을 이렇게 저 주신 다음 저 주신 다음 이 사이로 실을 빼서 한번 잘라 줄게요. 네, 네, 이제 여기 자르고 나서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살짝 음, 잡아주고 음, 이런 모양으로 모양이 마스크 모양이 됐고요. 짠! 입 벌림을 할 때 이렇게 코와 입과 턱까지 가려질 수 있는 사이즈로 만들어 봤습니다. 음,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제가 이것도 대형으로 사이즈를 제작했는데요. 동영상이 다 날아가는 바람에 한동안은 <laughs> 이렇게 마무리 되는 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이렇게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저와 어, 마스크 이제 끈까지 이렇게 이쁜 마스크 만들기를 한번 완성해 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지금 음, 그러면 지금까지 또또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